와, 진짜 할 말이 없는 뇌절이 와가지고 지금 너무 좋은데? 안녕하세요, 수린공구입니다. 마끼다 배터리 호환 충전 드릴 하면 어떤 메이커가 떠오르시나요? 저는 주피터가 가장 먼저 떠오르는데요. 이전에 리뷰했던 주피터S 마끼다 호환 충전 임팩 드라이버는 가격이 반값이고 메이저 브랜드의 장점은 다 가지고 있다는 것, 이것으로 사랑을 엄청나게 받았는데요. 이 주피터에서 사고를 친 것 알고 계시나요? 나쁜 사고는 아니고 아주 나이스한 사고를 쳤어요. 드디어 주피터가 마끼다 호환 제품뿐만 아니라 디월트 호환 전동공구를 출시했어요. 바로 이 제품인데요. 주피터 S와 달라진 점은 배터리 호환성이 끝이에요. 이전 제품은 마끼다 배터리와 합체가 가능했다면 이번 JID-230DS는 디월트 배터리와 합체가 가능하다라는 거죠. 주피터의 시리즈들은 밀워키의 기술, 마키다의 기술, 페스툴의 기술, 그리고 디월트의 사이즈 모두 흡수한 괴물 같은 친구들이에요. 아무래도 디월트 호환 제품이다 보니 DCF850과 비교를 해봐야겠죠. 먼저 이 두 제품 베어 툴의 가격부터 비교해볼게요. DCF850 베어툴의 가격은 인터넷 최저가 기준으로 약 13만 8,500원 정도 한다고 보시면 되고, 주피터 JID-230DS 모델은 약 59,000원에 유통이 되고 있어요. 2.5배 차이가 나죠. 하지만 풀세트를 비교해보면 3배 이상 주피터 제품이 저렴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과연 제품의 성능이 2.5배 더 나약할지 봐야겠죠. 만약 2.5배 약하다면 제가 굳이 주피터 제품을 리뷰할 필요가 없겠죠. 바로 비교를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로 크기. 두 제품의 공통점을 찾아보면 두 제품 다 굉장히 컴팩트한 사이즈로 좁은 공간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물론 디월트 제품이 육안으로 보기엔 조금 더 작습니다. 두 번째로 디월트 DCF850의 anvil은 quick change 타입이기 때문에 anvil을 당기지 않고도 비트를 원터치로 장착이 가능해요. 하지만 주피터 JID-230DS 모델은 원터치로 장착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anvil을 당겨서 끼워줘야 돼요. 비트를 꼽는 편의성에선 디월트가 훨씬 편하죠. 세 번째로 주피터와 디월트 두 제품 모두 브러시리스 타입으로 파워를 극대화시켰어요.
네 번째론 주피터는 LED 라이트를 베어 툴 하단부에 위치시켜 아래에서 위쪽으로 라이트를 쏴서 어두운 부분의 시각을 밝혀주고, 디월트는 전면에 LED 라이트 3개가 달려있어 사용하기엔 디월트가 훨씬 더 편해요. 두 제품 다 토크 조절이 가능한데요. 주피터 제품은 속도 조절을 굉장히 스마트하게 전자식 버튼으로 1단부터 4단까지 조절이 가능한 반면에 디월트는 좌우 레버를 이용해 1단계부터 3단계까지의 토크 조절이 가능해요. 추가로 주피터는 속도 조절뿐만 아니라 특수한 모드를 설정할 수 있는데 우드 모드, 얇은 철판 타공 모드, 두꺼운 철판 타공 모드, 오토 스탑 모드가 있어요. 8가지 모드로 실용성은 주피터 D 제품이 조금 더 섬세하게 단수 조절과 기능이 있죠. 토크 값에 대해서도 빼먹을 수가 없는데요. 주피터 D의 1단은 60Nm 1200rpm, 2단은 120Nm 1900rpm, 3단은 180Nm 2500rpm, 4단은 230Nm 3200rpm인 반면에 디월트의 1단은 정밀 드라이버 모드와 1000rpm, 2단은 일반 impacting 모드 2800rpm, 3단은 고속 impacting 모드 3250rpm이에요. 이번엔 주피터만의 특별한 버튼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릴 차례인데요. 일단 오토 스탑 기능, 너트나 피스를 제거할 때 오토 스탑 기능을 이용하면 볼트 해제, 피스 해제의 작업이 완료되었을 때 자동으로 멈추게 돼요. 이 기능은 높은 곳에서 작업을 하시는 분들에겐 필수인 기능인데요. 혹시 너트가 풀렸는데 드릴 작업을 멈추지 않아 공중에서 너트가 떨어져 사람에게 맞는다면 엄청 위험하겠죠. 이 기능은 여러 메이커에서도 선보이고 있고 최근에 마끼다 DTD173 모델에서도 볼 수 있던 기능이죠. 주피터에도 있습니다. 추가로 페스툴과 마키다에서 보던 기술도 있는데요. 버튼 조작을 통해 우드로 설정한 뒤 작업을 하시게 되면 피스를 박을 때 저속에서 고속으로 피스가 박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 이 기능은 슬로우 스타트 기능이라고 하는데 작업자의 안전과 고속 작업을 할 때 목재가 손상이 되지 않게 작업을 도와줘요. 메이저 제품들의 기능을 다 갖고 있는 주피터죠. 와우, 엄청나요. 또한 디자인 부분에서도 칭찬을 아낄 수가 없는데요. 자세히 보시면 헤드가 살짝 올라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 디테일 하나 때문에 천장 작업 혹은 옆면 작업을 할 때 손목을 굳이 꺾지 않아도 돼서 손목의 부담감이 덜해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주피터 노랑이 대 디월트 노랑이의 대결 바로 조져볼게요. Let's go!
공정한 평가를 위해서 이렇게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전에 제가 실험했을 때는 목공 피스를 박을 때 각재 두 개를 이용해 박았어요. 그러다 보니 각재 두 개를 통과하고 나면은 쑥 들어갔죠. 이번에는 정말 찐 테스트. 그리고 공정한 싸움을 위해서 두 제품 다 배터리는 완충시켜 놨어요. 보시면 3칸, 그리고 배터리 4A. 저번에는 주피터가 살짝 빨랐는데 이번엔 몰라요. 끝까지 밀어주는 힘이 디월트 8억이 셀지 주피터 D가 셀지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박아봤는데요. 지금 디월트 제품 첫 번째 멈췄죠? 근데 제가 더 박았어요. 두 번째 멈춘 상태로 스톱했습니다. 세 번째 박다가 멈췄어요. 와, 굉장히 뜨거운데요. 아쉬운 결과예요, 사실. 여기 사진을 보시면 피스를 박다가 각재가 쪼개진 부분이 있어요. 그 부분은 굉장히 잘 파고 들어갔는데 각재가 단단한 부분은 디월트가 손쉽게 파고 들어가지 못했어요. 그렇다면 주피터도 최소한 3번 이상은 멈춰야 된다는 건데 과연 멈출까요?
왜 이렇게 쉽게 박히죠? 저 단 하나도 조작한 게 없어요. 그럼 디월트로 못 박았던 데를 한번 박아볼게요. 이상한데? 뭐죠? 얘를 뽑아서 저기다 박아볼게요. 디월트는 여기서 박은 거 굉장히 힘들어 했거든요. 이쯤 박아볼게요. 뭐지 이거? 배터리 문제인가? 배터리를 갈아 끼워서 얘로 다시 박아볼게요. 이상한데요? 너무 성능 차이가 나는데? 배터리도 3칸씩 동일해요. 이 결과값이 이렇게 차이 나버리면은 내 기계가 꽝인가? 이 정도로 차이 나면은 내가 원했던 값이 아닌데? 박아볼게요. 확실히 느리긴 하네. 뭔가 이상한데? 이번에는 배터리를 바꿨으니까 바꾼 상태로 3개씩 더 박아볼게요. 배터리 차인가? 아, 얘 18V네. 크게 잘못된 걸 감지했습니다. 얘로 한번 3개 박아볼게요. 18V랑 20V랑 똑같다고 들었는데? 아, 잘 박혀. 엄청 잘 박혀. 뭐가 문제였을까? 지금 보셨던 것처럼 이 주피터 제품은 18V, 20V 상관 안 하고 다 잘 박혔는데 얘는 뭔가 20V가 좀 더 잘 뚫린다라는 느낌이 있었어요. 제가 리뷰를 거짓말할 사람은 아니거든요. 뭔가 이 찜찜한 기분은 어떻게 해야 되지? 한번 더 뚫어볼게요.
마지막으로 18V 한 번 더 박아볼게요. 아, 내가 원했던 힘은 이게 아니었는데 디월트가. 와, 방금 배터리를 갈아 끼웠는데 18V, 20V 사실 의미가 없을 것 같은데요. 아무튼 제가 해본 실험값으로는 주피터 제품이 디월트보다 힘이 셌다. 무려 더 저렴한데 말이죠. 마지막으로 한 번씩만 더 박아볼게요. 아, 18V, 20V 사실 이게 규격 표시 차이라서 의미가 없는 건데 배터리는 똑같거든요. 결과값이 정말 의심스러워서 왼손 오른손 한번 바꿔서 한번 하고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 2, 3, GO! 주피터 빨랐어요. 18V인데 바꿔서 해볼게요. 와, 이번에 주피터가 왼손이죠. 그리고 주피터는 20V. 이랬는데 주피터가 이기면은 누가 디월트 쓰지? 1, 2, 3, GO! 뭐지? 정말 알 수가 없네요. 지금까지 배터리 두 칸 남았고요. 배터리 두 칸 남았네요. 이렇게 비교를 해봤는데요. 판단은 우리 구독자 선생님분들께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이렇게 주피터 D랑 디월트 850 제품을 리뷰해봤는데요. 주피터 D 제품 두 대를 나눠 볼 텐데요. 나눔 참여 방법은 화면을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주피터 D 일단 괜찮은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바이바이.